아니 도대체 어디 갔다 왔어?
뭐 어디 갔다 와. 잠깐 우리 집 나갔다 왔지. 당신 아침에 잘 자는 게 자가지고서 그냥 얘기도 못하고 나갔다 왔는데, 아, 전화를 해야지.
아니 전화를 하면은 전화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나 혼자 이거 그냥 하루 종일 죽을 똥 살똥 했다고.
나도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미처 어제까지 일 다 끝났는지 알고서는 해서 오늘 그냥 머리도 복잡복잡하고 또 거기 갔다 오면은 또 생활의 활력소가 될 것 같다 갔다 오면 그런 게 좀 될 것 같다 싶어가지고.
누구는 뭐 취미 활동 못해서 어? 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이러고 있는 줄 알아? 나도 당신도 알잖아. 나 산 좋아하는 거. 코앞에 있는 산도 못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푼이라도 더 팔아보려고 응? 하루 종일 그냥 왼종일 응? 이거 고구마 만족거리고 있는데.
가을이 깊을수록 고구마 맛도 진해진다. 아침부터 푹 찐 고구마를 확인하는 의수 씨.
네, 이렇게 이제 진한 갈색을 떼요.
말랭이 특유의 감칠맛을 위해서 일일이 수작업으로 먹기 좋게 자른 다음 건조기에서 온도 조절을 하면서 다시 말리면 비로소 고구마 말랭이가 완성되는데,
여기 보시면 탱글탱글해요.
오랜 시간 찌고 말려서 탱글탱글한 식감이 살아있는 고구마 말랭이는 생고구마 십 킬로그램을 깎아야 겨우 일 킬로그램의 고구마 말랭이를 맛볼 수 있다.
알랭이 열두 개,
잠시 쉴 겨를도 없이 남편이 다시 주문 물품을 점검한다.
오십 그램짜리 세 개.
오전에 택배 주문한 물품을 마감하면 오후에는 인근 지역에서 들어온 주문들을 따로 모아서 남편이 직접 배달 서비스를 나간다. 아내는 주로 전화나 에스엔에스로 주문을 받는다.
요새 나도 패치, 저 페북에서 못 보고 그냥 내, 내 글만 잠깐 잠깐 올리고 나와서 그 오늘, 오늘 주문한 건 나가고 내일 보내야지 뭐. 택배 보낼 거는 오전에 줘야 돼.
힘든 건 아내도 마찬가지다.
음. 너무 일상이 반복되니까. 그리고 끝이 안 보여. 솔직히 시골 일이라는 게 끝이 안 보여. 어느 정도 힘들어, 힘들 때 힘들고 뭐 바쁠 때 바쁘더라도 끝이 보이면은 막 신나서 하잖아. 아, 요 고비만 넘어가면은 조금 쉴 수 있겠다. 근데 이건 그게 없어.
아내라고 하고 싶은 일 하면서 마음껏 쉬고 싶은 마음이 왜 없을까마는. 특히 고구마 수확기인 요즘은 매일이 일과의 전쟁이다.
아우, 이 시간까지 뭐야 그래.
아이고 참.
음, 아유, 내가 빠뜨렸어. 주문 받았는데 그래서 깜빡 잊어서 했어요.
이미 밤 여덟 시가 넘은 시간.
어, 이제 그만하자. 어?
이거 더 해야 돼. 좀 열한 시나 열두 시까지 좀 해야 돼.
아, 뭐 그만해. 내일 아침에 내가 일찍 일어나서 해줄게. 아이, 뭐, 뭐 밤을 샐라래.
아니, 그래도 마주 해놓고 자야지 안심이 되지.
아이, 사람 참, 뭐 일 잡으면은 그만해, 그만해. 요거 저, 저거 할 테니까. 뭐 밤새, 밤새 들고 하려고 할 거야. 아유, 좀, 나도 좀 쉬, 쉬자고. 그만해.
남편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아내는 일을 놓을 수가 없다.
응. 나 먼저 들어갈 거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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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뭐 피곤하니까 그냥 그만하고 들어와. 어?
알겠어요.
결국 먼저 들어가 버리는 남편.
아휴, 이거 다 해야 되는데 걱정이네. 씨.
그래도 아내는 혼자서라도 시작한 일을 다 끝내고 싶다.
밤새도록 잠도 못 자. 들어가도 신경 쓰여가지고. 성격이 원래 그래. 음. 차라리 이불 속에서 꽁꽁거리고 잠도 못 자느니 차라리 몸은 피곤해도 일을 마치고 그리고 응? 늦게라도 자는 게 낫지.
한번 시작한 일은 그날 끝을 내야 속이 시원한 그 아버지의 그 딸. 결국 자정을 넘겨서까지 아내의 일은 계속된다. 아침 일찍 고구마 밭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남편. 말로 표현은 안 해도 고구마 수확기를 맞아 남편의 마음도 바쁘다. 결실을 거두는 계절인 만큼 가을에 고구마 캘 작업 인부들을 부르는 것도 순서를 기다려야 해서 남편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미리 해치울 참이다.
여보세요?
어?
어, 어.
여보, 나 로컬푸드 가서 판촉해야 되는데 당신 나 태워다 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좀 바빠 죽겠는데.
미안해. 그래서 어떡해. 나는 기동력이 없는 걸.
뭐, 내가. 아, 기다려, 안 들어갈게.
미안해. 알았어요.
아, 아.
이번엔 운전 못하는 아내를 매장까지 데려다 줘야 한다. 매장에서 고구마 판촉을 하기로 약속을 잡은 아내 손길은 더 바쁘다.
이게 피부가 먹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그냥 맨 얼굴로 태양빛 대서 이거 그을린 얼굴이라 이거 뭐 하루, 하루에 하, 하루 아침에 이렇게 두드린다고 이게 먹겠어? 음. 받지를 않지. 된 것 같아. 아유, 아무리 두드려도 그 얼굴이 그 얼굴이야. <laughs> 나이 드니까 누는 건 주름살이야.
여보! 빨리 가자!
아내가 매번 외출할 때마다 수행 비서 역할을 해야 하는 남편.
좀만 가자.
늘 일을 벌여놓고 자신을 부르는 아내 때문에 남편의 일들은 뒤로 밀리기 마련인데 판촉하는 아내를 위해 테이블에 제품들을 세팅해준다.
얼마 만에 판촉해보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감이 안 와. 너무 오랜만이라. 종류별로 다 있어요, 어머니. 네.
오랜만이라고 해도 아내의 진심이 담긴 모습에 손님들이 금세 반응을 보인다.
그리고 이건 삼천 원씩 파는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고구마 말랭이는 안 필요하세요, 어머니? 수제 고구마 말랭이. 오늘 행사 나와서 저렴하게 드려요.
저는 쑥스러워서 저런 거 잘 못해요. 예, 집사람은 뭐, 저, 저런 것도 잘하고, 이쁘니까.
아내가 매장 판촉을 하는 동안 남편은 아침에 못다한 고구마 밭일을 하러 다시 밭으로 향한다. 그런데
아이고, 이 더운데 또.
익숙한 얼굴이 남편의 발길을 잡는다. 추수를 시작한 장인어른이다.
어머니! 나 줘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왜 이렇게 풀이 많아요?
못 들어갔거든.
아유.
못 들어갔거든.
에? 물살 지난번에 깎는 것 같은데.
오늘은 트랙터가 논에서 작업하기 편하도록 가장자리에 잡초와 피를 쳐내는 작업이다. 산 너머 산이라고
아이고, 씨.
일 벌이는 아내를 피해서 왔더니 이번엔 일쟁이 장인어른이 떡하니 버티고 있다. 본격적인 고구마 수확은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장인의 벼추수를 안 도울 수도 없고 진퇴양난이다.
일을 너무 하니까 사이가, 사이가, 저 뭐야. <laughs> 다른 사람한테 아버님은 일을 하는데 사이는 안 도와준다고 막 야단 맞잖아요. 누가? 제가 음.
장인어른께 슬쩍 속마음을 털어놓지만 계란으로 바위치기. 장인어른은 역시 오늘 일할 분량이 다 끝나야 집에 가실 모양이다.
처남, 처남 얘기 들어보니까 뭐,
트랙터가 벼를 터는 동안 잠시 앉아서 쉬는 틈에 아내한테 전화가 걸려왔다.
작년보다 어, 왜?
나 판촉 다 끝났어. 나 데리러 와요. 네.
예.
다행인지 불행인지 판촉을 마친 아내를 다시 데리러 가야 한다.
오면은 제, 제품 많이 먹던데 보니까 얼음물이니까 영남.
새벽부터 아내의 호출을 받은 지금까지 잠시도 쉬지 못했던 남편. 이번엔 꼭 아내한테 말을 해야겠다고 결심한다.
그러게 말이야. 그 처음에는 고생했는데 혹시 그, 저, 운전 <laughs> 좀 해볼 생각 없어?
응. 왜 갑자기 운전을 연습을 하래?
아니, 뭐 일을 하다가 갑자기 또 그냥 와야 되고 그러니까 서다가 불편하고 그래서
나 몰라. 나 겁이 많아서 그거 못해. 당신이 알아서 당신이 계속 채워다 줘야지. 내가 어떻게 해.
하지만 아내는 아예 운전할 생각이 없다.
정리하고 갑시다.
네, 알았어요.
어.
결국 아내의 판촉 뒷정리를 하고 무거운 박스에 무거운 마음을 담은 채 나올 수밖에 없는데 설상가상으로 아내가 또 폭탄을 터뜨린다.
아우, 힘들어.
아, 참, 여보. 아이고, 아우, 이제 기억나는데 어떡하지?
아, 어,
저기 어제 체험, 체험문이 있는데 오늘 체험해야 되는데?
어. 아유, 참나, 이거. 아, 나도 바빠, 지금. 그저, 밭 갈다 지금 내려와갖고 당신 데려온 건데, 또 체험 얘기가 있으면 어쩌나 그래도 진작에 좀 얘기하고 스케줄 좀 잡지.
이제 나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거 어떻게 들어온다는 거 들어오지 말라 그래?
그 몇 팀이 나오는 거야?
새 팀.
뭐.
당신이 좀 힘들지만 어떻게 좀 해줘.
아유, 몰라. 아유.
지치지도 않는 아내의 일 욕심에 도망갈 곳도 없는 남편은 차라리 울고 싶다. 하지만 삼십 분 뒤
에이구, 어서 오세요. 반가, 반가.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서 오세요. 반갑다, 얘들아.
몇 살이야, 요렇게.
어.
남편이 마지막 피치를 올린다.
애기들 여기 와서 한번 캐자. 여기 아저씨가 지금 와.
잠깐만 여기 서 있어봐. 이거 한 번만 다시 알려주세요, 애기들.
이쪽으로 와.
투덜대도 일할 때는 열심이다.
저기 뒤에도, 저 뒤에도 있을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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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있는 거야, 고구마. 안 캐서 그래.
뭐가 한번 해볼까? 잠깐만.
이게 뭐예요?
와, 고구마.
도두마.
음. 우와, 잘했어. 우와, 엄청 크다, 이리야.
에스엔에스에 올릴 홍보용 사진도 찍고 고구마를 캐면서 좋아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아내가 흐뭇해하는 반면
건강에 좋은 웰빙 건강식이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온몸이 쑤시는 남편은 어서 빨리 끝나기만을 바랄 뿐인데
이제 저 친구들 이제 빠져나가면은 이제 또 일 시작해야 되는데 갑자기 일어나니까 뭐 좀 지치지 조금. 아유, 아유. 어, 아유, 영, 일의 연속이야.
오늘따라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체험객들을 아쉬워하며 보내는 아내가 원망스럽기까지 하다. 아내의 관심은 온통 새로운 홍보 사진에만 쏠려 있다.
애들 얼마나 잘 캐 재밌어하고.
이게 무슨, 아, 됐어, 치우고. 아이, 뭐 그게 뭐 대수, 대수냐? 몰라, 몸도, 삐, 삐, 아유, 내 오래 걸려 안 돼. 몸에서 막 저거 컨디션도 안 좋고. 몰라, 힘들어.
평소와 다른 남편의 반응에 아내의 표정도 굳어지는데 의수 씨야말로 쓰러질 판이다.
애들이 이렇게 신나서 이렇게 잘 캐는지 몰라.
하루 종일 남편이 일에 치이며 불려다닌 그날 밤. 남편은 이미 기절하듯 자리에 누웠다.
네. 당신은 자고 있는 길.
그런 남편의 모습에 마음이 짠하면서도 불을 끄는 대신 아내는 낮에 못다한 일을 집어든다. 체험객들을 찍은 사진들을 에스엔에스에 올릴 생각이다.
나는 좀 이 시간이 좀 여유로워요. 늦은 시간이. 그래서 이 시간에 조금 이렇게 북도 보고 또 사진 낮에 찍은 것도 보고 이렇게 친환경 무농약으로 짓고 있다 이런 거 좀 더 홍보도 하고.
밤이 좋은 올빼미용답게 마음먹은 대로 사진을 다 올려야 잠을 잘 모양이다.
아유, 여보, 그만 자. 아유, 참내. 아유,
알았다고.
아, 나 일찍 일어나야 돼. 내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 그냥 불 끄고만 자. 내려, 내려올리고.
알았어.
여전히 꿈쩍도 하지 않는 아내.
아, 조금만 자.
알았어요.
결국 남편의 호통에 불이 꺼진다. 파란만장했던 하루가 지난 다음 날.
평소처럼 아침 일찍 남편이 동물 가족들의 아침 식사를 챙긴다.
닉발자 상팔자다 상팔자. 음, 아유, 아유.
그러더니 갑자기 서둘러 여행 가방을 끌고 나가는데 대체 무슨 일일까?
아, 이제 힘들어가지고 조금 이제 좀 머리 좀 식히려.
아내한테 말도 없이 집을 나가서 다짜고짜 동해로 향한 남편. 도착한 곳은 푸른 바다가 펼쳐진 강원도 양양의 한 선착장이다.
한 두 달 만에 나오는 거예요. 이런 취미 활동도 해야지만이 또 그 농사에 도움이 되고 활력소가 되는 거니까.
남편의 숨구멍을 트는 활력소는 다름 아닌 스킨스쿠버다. 결혼한 후에도 오랫동안 스킨스쿠버 강사로 일했던 남편의 유일한 취미 활동이다.
토마스가 음식 같이 입수해요.
친구들과 함께 시원하게 파도를 가르며 남편이 바다로 나가고 있을 동안 이제 막 일어난 아내는 남편이 몰래 나갔다는 것조차 모르는 상황이다.
사 먹는 게 거의 없어, 시골에서는. 웬만한 건 다 자급자족이야. 저희는 주품목이 이제 고구마지만 고구마 외에 뭐 고추, 들깨, 참깨, 뭐 오이, 호박. 여보세요?
네, 사장님, 저희 이기사인데요.
네.
네, 저희가 오늘밖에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어쩌죠?
그걸 인제 얘기하면 어떡해. 미리 얘기를 해줘야지.
아, 죄송합니다. 저희, 아, 어쩌죠?
큰일 났네, 이거. 응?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네, 들어와요. 어쩔 수 없죠, 뭐.
네.
네. 에이씨, 어떡해. 내일 인부 맞춰서 고구마 캐기로 했는데 오늘밖에 시간이 안 된다네.
갑자기요?
예. 갑자기 우리 보고 이러면 어떻게 하라 그래. 응?
당황한 아내가 남편의 휴대폰으로 바로 전화를 걸어보지만
진짜.
아무런 응답이 없자 직접 나선다. 바야흐로 고구마 수확의 계절.
원래 인부들을 쓰는 고구마 수확은 남편 담당이라 아무 경험도 없는 아내가 작업팀 속에서 혼자 사투를 벌이고 있다.
왜 오늘은 사장님이 안 나오셨어?
그 전화 연결이 안 돼서 그래서 지금 내가 나온 거예요.
아유, 아이고, 나오셔야 되는데.
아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데 맨날 우리 서방님이 하다가 내가 하려니까 진짜 막막하네.
큰일 났네.
반장님이 많이 도와주셔야지 뭐. <laughs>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여전히 응답 없는 남편 때문에 아내 속은 까맣게 타들어가는데 같은 시각 남편은 본격적으로 다이빙 준비 중이다. 물 만난 고기처럼 스킨스쿠버를 즐기는 남편. 매혹적인 바닷속 풍경에 물 윗세상 일은 까맣게 잊었다. 이렇다 보니 전화 거는 사람만 속 터지는데 또 다른 문제까지 터졌다.
여보세요?
네, 거기 농원이죠.
네네, 농원입니다.
아, 저 고구마 좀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네, 몇 박스나 필요하세요?
오 킬로그램짜리로 한 백 박스 돼요?
오 킬로그램로 백 박스요?
네.
아, 되게, 되죠? 되게.
생각지도 못한 대량 주문에 아내의 마음이 다급해진다.
큰일이네. 아, 꼭 누가 이렇게 꼭 없을 때 꼭 이렇게, 이렇게 일이 들어온다니까. 어미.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버텨보려 했지만 오늘따라 남편의 빈자리가 왜 이리 큰지.
아유, 힘들어.
아내의 호출에 남편 휴대폰이 불날 지경이다.
집사람한테 전화 왔어, 이 사람아.
야, 어차피, 어차피 이런 데 와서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없이 전화해, 전화는 그냥 하루 종일 놀다 가고, 가 소주 한잔하고 가. 뭐 없이 전화.
너 그러다 집사람한테 뒤진다, 너. <laughs> 꼼짝 못하면 너.
아유, 관계없어요.
아내 몰래 바다에 오긴 했지만 어제 하루 종일 아내가 부탁한 일들을 다 마친 터라 남편은 아내의 전화가 대수롭지 않다.
뜨끈 한번 낙산하면 가야지 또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오케이, 그래, 그래.
네?
그래?
남편이 모처럼의 휴식 시간을 만끽하는 동안 아내는 전쟁을 치르는 중이다.
좀만 더. 됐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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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작업팀과 함께 캔 고구마를 창고 앞에 차근차근 쌓는 아내.
아, 고기로 그쪽으로.
일주일치 작업 분량을 오늘 하루 동안 다 캔 셈이다. 아내의 길었던 하루가 끝날 무렵
아이고,
남편이 돌아왔다.
어, 이게 뭐야? 어?
아내가 말이 없다는 건 폭발 직전이라는 얘기다.
이거, 이걸 혼자 이렇게 다 한 거야? 아, 참, 씨.
아니, 도대체 어디 갔다 왔어?
뭐 모르겠다 와. 잠깐 우리 좀 나갔다 왔지. 당신 아침에 잘 자는 길 잘해가지고 그냥 얘기도 못하고 나갔다 왔는데, 아, 전화를 해야지.
아니, 전화를 하면은 전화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나 혼자 이거 그냥 하루 종일 죽을 똥 살똥 했다고. 빨리 갖다 달라는데. 나갔다고 망고땡이야? 마누라는 그냥 하루 종일 그냥, 그냥, 응? 먼지 끄댕이에서 이거 고구마 고르게 만들고. 아우, 힘들어 죽었어. 아유, 진짜.
고의는 아니지만 아내는 혼자 도망가서 전화까지 받지 않는 남편이 야속하다.
내가 배송을 할 수가 있어? 뭘 할 수가 있어, 내가.
나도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미처 어제까지 일 다 끝난 줄 알고서는 해서 오늘 그냥 머리도 복잡복잡하고 또 거기 갔다 오면은 또 생활의 활력소가 될 것 같다, 갔다 오면 그런 게 좀 될 것 같다 싶어가지고.
누구는 뭐 취미 활동 못해서 어? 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이러고 있는 줄 알아? 나도 당신도 알잖아. 나 산 좋아하는 거. 코앞에 있는 산도 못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푼이라도 더 팔아보려고, 응? 하루 종일 그냥 왼종일, 응? 이거 고구마 만족거리고 있는데.
남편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마무리는 당신이 져요. 응? 나도 힘들어 죽겠어. 나도 좀 쉬어야 되겠어. 아우.
얼굴 보며 속 터지느니 아내가 차라리 자리를 피한다. 하루 종일 혼자 쩔쩔맸을 아내의 심정을 알기에 남편도 미안한 마음뿐이다. 아내의 심정이 여전히 복잡한 그날 밤. 아내가 진짜 속내를 털어놓는다.
가을에는 언제 어떻게 주문이 들어올지 항상 일이 항상 대기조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야 되는데 애기 아빠가 통화도 안 되고 얘기도 없이 이렇게 갔으니까 나는 걱정도 되면서 아, 화도 나는 거지. 누구는 뭐 취미생활 할지 모르나.
남편을 따라 농부의 아내가 된 선택이 처음으로 버겁게 느껴지는 밤이다.
아내가 아직 일어나지 않은 다음 날 아침. 먼저 일어난 남편이 어제 아내가 끝내지 못한 대량 주문을 마무리하는 중이다. 베테랑 남편이 해도 꽤 손이 많이 가는 일을 아내 혼자 어떻게 하려고 했는지 생각할수록 미안해진다.
영남 엄마!
네.
가자!
네. 가면서 내 스틱이 어딨지? 아, 여기 있구나.
다시 이게 뭐야?
왜?
병아리 새끼야. 왜 노란 걸로 그냥 병아리도 아니고.
뭐 새삼스럽게 그래?
뭐, 아이고.
이렇게 편하게 오늘 조끼 입었어. 짧은 팔.
잘했어.
아, 얼마 만에 등산이야.
따 오자.
응? 진짜 너무 좋다, 날씨도.
오랜만에 부부가 함께 집을 나섰다.
야, 여기서 저기를 못 가고 맨날 바람만 맞네. 응? 아, 바람도 불고 산들, 산들한 좋네.
등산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가까운 설봉산에 오르는 부부.
어, 이거 다 도토리 봐봐요. 자전거 도토리. 엄청 많다.
조금만 시간을 내면 아내가 이렇게 좋아할 것을 남편은 그동안 일에 묻혀 사느라 둘만의 여유를 가지지 못했던 것이 후회스럽다.
시원하다.
야, 하늘 좀 봐.
어?
정상에서 보이는 풍경 저 어딘가에 지나온 세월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 같다.
아이, 너 당신하고 이렇게 오래간만에 산에 와가지고 당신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좋다. 어?
응, 그냥 오랜만에 올라오니까 나도 좋네.
어.
슬쩍 화해를 청하는 남편, 아내도 싫지 않다.
아무튼 나도 미안해, 당신한테. 그러고 나서 당신 이렇게 자는 모습 보면은 미안해.
잘하자.
음.
뭐, 앞으로도 좀 조금 해놓고 저녁에 조금 짬을 내자, 저녁에.
그래요. 조금 일찍 끝내고.
음. 저녁에 집에 들어가서 티비 안 보고 이렇게 운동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때 좀 해보자고.
그래요.
응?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한번 믿어보지.
슬플 때도 기쁠 때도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한 이름, 당신이 있어 부부는 오늘도 행복하다.